안녕하십니까. 둔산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보면 사물의 의인화라고 나왔는데, 이제 이 사물이든 뭐든 그러니까 물건을 의인화한다 그러면 이게 비슷하게 인간으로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인간의 특징이 있어야 돼요. 인간의 특징. 인간의 특징. 그러면 인간의 특징은 뭐냐? 울음, 눈물, 희노애락, 애구욕. 그 칠정. 희노애락이 있어야 된다고. 울음, 눈물, 이렇게. 어, 언어, 이런 것도 인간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특징이 있어야 돼요. 결정코. 근데 이 물건이든, 이 물건 자체는 객관적인 거니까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그러고, 그죠? 인간의 특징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는 주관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주관은 사람이에요, 주관. 사람. 이게 주관이 사람인데 이 사람의 인간의 특징이 물건에 반영되는 거, 이렇게 들어가는 과정은 감정이입이라고 해요. 감정의 전이, 변이. 감정이입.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여긴 인간이야, 확실히 이거는. 그래서 의인화를 시켰어, 이거를. 그런데 이걸 표현할 때 이거 비슷하지만 활유법은, 활유법은 이게 동물에, 동물에, 식물에 상관없어. 죽어있는 것을, 죽어있는 물것은 살아있는 것처럼 해버리면 의인화가 아니고 동물, 식물들이 할 수 있는 거. 살아있다. 살을 활. 무생물을, 죽어있는 것을 이렇게 살게 만들면, 그죠? 살게 만들면 활유법이라고 그래. 활유법. 자, 그랬을 때 이 살아있는 것인데 이게 인간의 특징이 있나? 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지. 그러면, 그제? 가자! 그 강아지한테. 예를 들어서 고통이여, 살이여 이렇게 했는데 가자, 고통이여. 그러면 이 고통이라는 추상적인 것을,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변이 전이했다라고는 할 수가 있어. 추상을 구체로. 그래서 발상과 표현해서 추상을 구체적인 형상화를 시켰다. 이렇게 부르시는 걸로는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 가자 하고 부르는 건 돈호법이라고 그러고, 이거는 감탄사나 마찬가지야. 왜? 이거는 독립어는 놀부능, 놀람, 부름, 느낌, 네 하는 응답, 느낌, 아 그런 거, 응답. 이렇게 놀부능이 감탄사야. 놀부능 감탄했다. 그래서 돈호법, 놀부능은 되지만 가자 란다고 의인법은 되지는 않아. 그런데 고통이여 하고 불렀지. 살이여 하고 불렀어. 가자 고통이여. 그럼 이것저 이게 살이라는 것 자체는 이름이 있는데, 그제? 살은 구체적인 물건을 그냥 한 거야. 그럼 고통이란 대상은 없는데 구체적으로 한 거고, 살이라는 것은 살이라는 걸로 추상화해서 얘기를 했을 뿐이야. 근데 이걸 이름으로 본다면 이름이라는 것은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강아지도 해피 하고 있자. 해피.
어? 이름이란 거 있다고 하면 의인법에 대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엄밀하게는 의인법은 인간의 특징이 있어야 되고, 인간의 특징은 그지? 눈물, 기쁨, 희노애락, 눈물, 웃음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의인법이 안 된다고. 근데 가자 하면 움직이잖아. 고통과 살은 못 움직이잖아. 근데 움직이니까 활유법이라고 하면 더 의인법보다는 이게 더 가까울 수도 있겠어. 자, 그러면 이런 거잖아. 아, 바위가, 바위가 무생물이잖아, 그지? 바위가 웃는다 하면 의인법이야. 근데, 그지? 의인법이야. 바위가 웃는다. 그지? 그러면 바위가 달리기 경주를 한다. 그럼 경주는 사람밖에 못하기 때문에 의인법도 되고 활유법도 되는 거야. 근데 바위가 달린다. 그럼 동물도 달리기 때문에 활유법이야. 차이 알겠죠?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이 주관과 객관이 달이 사람을 본다. 그럼 이거 볼 수가 없잖아. 그럴 때는 주가, 주객이 전도됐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나온 거 외에는 안 나오는데, 여기서 사물, 그러면 이 사는 일사고 이런 물건이지만, 이게 좀 물건으로 썼을 때 물건이 의인화됐다고 하면 이 전체 상황에서 인간의 감정이 필요했을 때, 감정이 주관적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 감정이 필요했을 때 의인법이라고 하는 것이지. 그치? 그런다면 그렇게 얘기했을 때는 고통이요, 살이요, 그러면 이건 감탄이잖아. 그럼 감정, 놀, 놀람, 그치? 아니면 부름, 이런 감탄이라는 의미가 있잖아. 그러면 부름이라면 이런 감정이란 게 들어갔으니까 의인법으로 했으면 어때요? 라고 할 수도 있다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데 엄밀하게 인간의 특징은 이거 일곱 가지 감정, 희노애락이지, 이렇게 부름 자체가 직접적으로 의인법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세모로 아주 어렵게 나오면 세모로 봐야 되는데, 내신에서는 선생님이 이렇게 부르는 거는 의인법이야 라고 그렇게 써줘 버리면 되는데, 수능에서는 그렇게 쓰기에는 이 낼 만한 게 너무 많다는 거지. 이렇게 미세한 부분에 있는 일부 학자가 만약에 인정하더라도 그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바위를 의인법인지 활유법인지 명확하게 구분해서 낼 거라는 거지, 시험 문제 낼 때. 됐죠? 또 주관적 감정, 이게 고통, 놀람이 놀람, 부름, 느낌, 응답인데 이게 주관적 인간의 감정이냐? 그럼 동물은 놀람 안 놀라냐고. 그지? 응? 응답 안 하냐고. 그지? 그러면 활유법의 차이로 내는 것이냐 라고 봤을 때는 이거는 내가 생각할 때 적어도 의인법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돈호법으로 하고 감탄법이라도 하고, 그지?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의인법으로 하기에는 좀 힘들다는 거지. 왜? 인간의 주관적 특징이 있느냐? 동물도 있다. 동물도 살 있다. 그지? 그러면 그 이 내용이 나오는 본문 봐봐. 그 본문 자체가 이걸 의인법으로 해야만이 이 느낌이 살아나는 거야. 제목이 뭐야?
상한 영혼을 위해서, 그 상한 영혼이 사람이겠네, 그지? 맞지? 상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잖아. 상처받은 사람, 뭐 이런 거겠네, 그지? 전체 상황이, 그지? 그러면 상한 영혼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상한 영혼. 어. 근데 이거를 뭐 상한 영혼을 사람이라고 안 볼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상한 영혼 동물들도 있고 동물을 위해서 위령제로 썼어요. 그럼 할 말이 없지. 네. 그러니까 명확하게 알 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의인법이라고 하기는 그렇다고. 근데 전체적으로 봐봐. 예를 들어서 유기로 죽은 동물들을 위해서 이렇게 쭉 해도 되지. 맞지? 고통 속에서 죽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의인법은 안 된다. 그럼 이거 됐어요?
네.
자, 그럼 정리하면, 자, 이건 객관적 상관물, 이건 주관적 감정, 이거는 감정이입 이렇게 들어가는 거.
네.
아, 주관적, 주관적 감정 알아야 되고, 객관적 상관물 알아야 되고, 감정이입 알아야 되고, 따로 의인화라는 거 알아야 되고, 활유법이라는 거 알아야 되고, 그지? 살아있지 않은 게 살아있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의인법과 활유법이 동시에 될 수 있는 것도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맞지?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고통이요 이런 것처럼 추상이 구체로 발상과 표현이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맞지? 그 다음에 뭐야 이렇게 부를 때 이건 돈호법이란 거, 놀부능 이렇게 네 개, 독립어는 네 개가 있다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고통이요 사 이렇게 부르는 거 호명행위, 호명행위 자체가 사람 이름이라고 그러면 이름은 존재론적으로 해서 어, 명명행위를 하면 이건 인간만이 붙일 수 있는 거 사실은. 그렇게까지 보면 어, 의, 뭐 예를 들어서 의인법이라서 할 수 있는데 이 전체 제목 자체가 사람이라고 꼭 특정돼야 되나 아, 라고 할 때는 다양한 표현이기 때문에 논란거리가 이건 발생할 거라는 거죠, 구 번은. 그래서 이거는 세모기 때문에 답이 아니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다 됐어요?
네.
음, 자, 다음 이 번. 자, 이렇게 보면 여기서는 부정적 현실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부정 반대는 긍정이에요. 그러면 현실을 어떻게 보느냐의 차이인데, 그죠? 그러면 현실의 공간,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 현실. 현재의 사실인데 일이 발생하려면 현재라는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시간, 공간, 인간이 있어야 돼. 그러면 아시안 젊은이와 나는 인간이야. 그럼 시간은 현재야. 그죠? 그럼 공간은 어디예요? 버스 안, 차 안, 에?
국철, 국철함.
어디 안? 국철 안. 어. 그러면 국가철도 안. 그죠? 자, 철도는 정해진 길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해진 길만.
네.
자, 그러니까 국철 아니니까 철도는 정해진 길만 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가요. 내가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국철 하나가 나라입니다. 나라 안에 같이 타는 걸 동승했다고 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 우리나라에 어떤 아시안의 젊은이들이 왔어. 그죠? 근데 내가 그걸 받아들이지를 못해. 그러면 차별적 시각을 갖게 되죠? 그러면 그게 진짜 부끄러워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차별적 시각으로 본 자체가 부끄럽고, 부끄럽다는 것은 반성이죠. 반성하는 것은 현실 자체를 긍정적으로 아, 잘 되는 게 아니라 부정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요소를 반성한다고 그러죠? 아닌가요?
맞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해설을 할 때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동승이란 제목, 동승 제목이죠? 동승이란 제목이 제일 끝도 뭐, 끝도 뭐도 없어. 국철이라는 이 공간적인 의미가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이 아래 타 있는 사람들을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을까라고 비판적인 시각으로 어, 보는 것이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거?
네.
음. 자, 그러니까 이 일 번에서는 자, 자, 정리하면 이제 정확하게 얘기해서 이렇게 뭔가가 나왔을 때는 육하원칙으로, 육하원칙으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해서, 그죠? 상황을 논리적으로 완결한 다음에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될 수 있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부정적 현실도 누가 그랬어? 이게 둘이. 언제? 아? 어, 현재. 어디서? 국철에서. 무엇을 같이 타는 걸 어떻게? 어, 지금 차별적으로 봤어. 그러니까 전체 하나의 줄거리가 육하원칙으로 딱 단순화시켰을 때 부정적 현실이고 그걸 대표적으로 그냥 차별적 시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됐죠? 에? 그러니까 어떻게 봐야 된다고요? 육하원칙으로 상황을 만들어 보면 굉장히 편하게 전체 상황을 완결되게 판단할 수 있다고.
그러면 시대가 암울한 것만 부정적 현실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보고 있는 것도 부정적 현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바라본 것도. 네, 판단으로.
네.
그러니까 어, 여기에 자체 내에서 중요한 건 뭐죠? 동승이에요, 동승.
네.
그러니까 동승. 각 동승을 해야 되는데 뭐라고? 안 된다.
못하고
그러면 아, 진짜 이렇게 부정적 현실이든 차별적 시각이든 육하원칙을 한 줄로 줄인 게 뭐라고요? 이게 주제라고. 주제 문장. 그러니까 육하원칙을 한 줄로 줄이는 거. 그게 이제 주제입니다. 두 번째도 됐죠?
네.
자, 세 번째. 이제 똑같은 논리로 봤을 때 현실 비판적이냐? 그러면 비판을, 비판을 나쁘게 해서 비꼰다로 안 하고 비교해서 판단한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넓게 보면.
자, 그런데 비교해서 판단하겠을 때 비교하고 대조가 있어요. 어, 비교는 공통점이고 대조는 차이점인데, 이제 수학 배울 때 이렇게 배우는 것처럼 교집합 있으면 합집합 고민하고 합집합 있으면 교집합 고민하죠. 이런 것처럼 공통점이 있으니까 차이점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차이점이 있으니까 공통점이 뚜렷하게 드러나죠. 그러니까 두 개는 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대조를 하던 비교를 해서 비교 안에 대조 비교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국어적으로는. 그렇다면 비판적인은 비교 판단했다는 건데, 일단 일 차적으로 까치는 담을 넘고 부정적으로 봤고, 까마귀는 내가 닮고 싶은 대상으로 봤다면 두 개 비교 판단했죠. 그러면 비판적입니다. 근데 이 자화상, 내가 보고 싶은 내가 지향하는 까마귀가 검은색, 비록은 거, 속은 검지만 눈은 형형하고 눈빛이 반짝반짝하고 먼 세상, 아? 지평선은 먼 세상, 설원은 뭐라고? 고원. 이렇게 눈대빛, 공간과 이 경계의 끝까지 전체를 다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설원, 설원은 요 가운데를 얘기하는 거고 지평선은 이 끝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까마귀가 눈을 반짝반짝하면서 세상을 다 바라보고 있죠. 그러면 현실 비판적 아닐까요? 이해됐어요?
네.
음, 자, 다음 거. 자, 구름의 파수병에서 김수영, 김수영. 김수영 이제 독재 저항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죠? 근데 여기 보면 김수영은 이게 시인이죠, 시. 시를 쓰는데 시를 쓰고 있어. 근데 시를 쓰고 있는데 시를 쓰지 못하는 환경이 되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김수영이 풀 이렇게 썼어. 그러면 정치인들이 뭐라고 할 것 같아? 어, 또 잡아넣는다 막 그럴 것 같지. 그럼 못 쓰지. 그러면 배반하고 어디로 가? 나와서 그냥 집으로 들어가서 그냥 은둔하고 생활하고 있죠. 세상만 바라보고 앉아서 있고 이렇게. 그러면서 뭐라고? 나도 거리에 나가서 데모할 걸 이런 생각 하겠죠. 이 데모하고 이 풀이라는 시를 쓰는 행위가 데모고 저항이었죠. 김수영은. 그러니까 거리에 있는 행위가 시를 쓰는 행위죠. 아닌가요? 독자 비평으로 보면. 그러니까 자, 나는 시를 쓰고 거리에 가서 인생을 논하고 뭐를 했는데, 그런데 그냥 배반하고 나와서 집으로 그냥 들어가 버렸어. 사람들하고 단절하고 독, 독재 저항운동도 못하고. 그러면서 항상 어떻게 집에서 그리워해. 그리움에. 아, 나도 그 동지들과 같이 투쟁할 걸 이렇게. 그죠? 그걸 뭐라 그래요? 날아간 제비라 그러지. 후회해봐야 소용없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에? 자, 그러면 이게 역사비평이나 이게 사일구나 아니면 이게 독재 저항이 역사비평으로 읽어서도 그렇지만, 그렇지만 서술어를 보세요. 집에서 보고 앉아서 그리워한다라는 장면에서 이 그림 그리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절대로. 그리더니 그리워하면 요거 자체가 내가 바라는 것이고, 내가 바라는 게 제일 첫 문장 같은데 뭐라고 써 있어요? 예, 바라는 게. 여기에 자, 만약에 나라는 사람을 유심히 들여다본다고 하자. 그럼 나를 비판적으로 보면 나는 내가 시와는, 시와는 뭐라고? 반역된 생활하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시를 썼어야 되는데 나 왜 그럴까 지금? 하면서 한탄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물건도 보고 뭐하고 하면서 아이고 답답한 사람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나는 시를 배, 배반하고 온 사람이요. 그죠? 어? 그러면서 나는 집에 들어와서 어, 있는 거야. 그러면 A를 배반하고 나온 사람이고 거리에서 나왔으니까, 그래서 집에서 그리워한 게 거리니까 배반한 거, 그리워하는 거 시고, 그 기회가 제비처럼 날아가 버린 거고, 그러니까 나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거고 혼란하고, 그죠? 그래서 갈림길에 서서 옛날엔 시를 쓰고 시를, 시를 배반했잖아. 근데 그 죄로 혼자서 멍하니 구름처럼 동그라니 있어가지고 뭐 바라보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구름은 뭐예요? 나중에 사라질 대상이죠. 구름의 파수병. 구름의 하면 파수병. 구름을 지키는 거네. 사라질 것 같은. 그러면 산정에서 있는 거야. 근데 꿈도 없이 바라봐야 할 구름. 그러면 꿈 꾸지도 못하네. 그죠? 그러니까 언젠가는 사라질 마지막 잔재를 지키고 있는 거네. 그죠? 그러니까 아직도 나는 뭐 하고 싶다는 거야? 시 쓰고 싶다는 거야. 그 구름은 뭐라고? 남어, 날아가지 않은 마지막 잔재. 이해됐어요? 자, 다시. 나라는 사람을 유심히 들여다보니까 나는 이 구름의 파수병. 그러니까 아, 시를 반역해가지고 나는 이 꼭대기에 있어. 이제 마지막 꼭대기에 있어서 구름 조금 남았어. 아, 이제 갈 데도 없어. 그거를 지키고 있어. 나는 시 쓰고 싶다. 이런 얘기야. 왜? 나 여기까지 올라보니까 난 반역한 사람으로서 내가 생각해보니까 날아간 제비처럼 내가 후회할 짓을 한 거고, 에? 거리에서 시를 쓰면서 투쟁을 하면서 했던 것들을 그래서 집에 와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나는 편안한 집에 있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는 메마른 산정에 혼자 있는 사람이라고. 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보니까 먼 산정에 서 있는 마음으로 나와 자식과 아내. 그러니까 뭐라고 난 쭉 떨어져서 여기 있는 그 생활하는 가족들은 잡스럽게 보인다고.
그지? 그러니까 나는 그죠? 어쨌든 음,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나의 어리석음 누가 꼬, 꼬집어줬으면 좋겠고, 지금 내 이렇게 생활하는 것들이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꼭 그 잠자는 구름 같다고. 이 잠자는 구름이 이 구름으로 끝났지. 나중에 다 소멸해서 없어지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라고 하면 산꼭대기에 그나마 메마른 산꼭대기에, 여기 메마른이라고 했지. 물기를 촉촉하게 내릴 수 있는 구름의 씨앗이 조금 있는데 그 씨앗까지 다 없어지면 나는 이제 시도 못 쓰고 진짜 배신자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흐름이. 됐어요? 아, 그럼 흐름 전체가 이해돼요? 자, 그러니까 이 시험이기 때문에 그래. 김수영이 나왔어. 김수영 유명한 게 풀이잖아. 어? 그럼 독자 저항이잖아. 그러면 사일구 독재 저항으로 이걸 딱 맞춰보면 거의 다 맞아. 왜 그러냐면 이 교육 과정에서 김수영이 교과서에 나오는 유명한 시와 전혀 다른 주제로 시를 내면 안 돼. 그러니까 A라는 시인의 특성을 맞히면 그 맞힌 거에다가 맞춰서 풀어도 풀리는 경우가 많다고. 그럼 다 됐어요? 음. 자, 그러면 주의할 건 뭐냐면 첫 번째, 첫 번째, 요렇게 이 주, 명 체언이 있으면, 그죠? 어, 체언이 있으면, 명사가 있으면 요렇게 용언, 서술어, 서술어의 관계. 내가 그랬죠, 아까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관계가 서술어라고, 그죠? 그쵸? 그러면 보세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가 선택지 하나로 나오면 그 밑에도 주어, 목적어, 서술어가 선택지로 나오겠죠. 그럼 이거 두 개를 비교하고 이걸 두 개를 비교하는 거 아니야. 이것과 이거의 관계처럼 이것과 이것처럼 요 두 개의 관계를 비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상을 두 개를 쓰고 나온다, 그리다, 그 다음에 생활은 보고 있다, 앉아있다, 요걸 보고 그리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렇게 하면 이 두 개의 관계가 서술어로 특정 지어지는 거지. 그죠? 그랬을 때, 아, 배반하고 나왔다. 그러면, 어, 거리에서 거리로 나왔다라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나왔다, 배반했다, 거리로 나왔다. 그러면 거리로 나왔는데, 어, 거리가 시거리면 시를 배반하고 시로 나왔다. 그러면 이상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 거리하고 시를 합쳐놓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집이라는 공간, 자, 이렇게 전체 혼란스러운 세상이 있으면 여기다 집이라는 공간은 외로운 산봉우리처럼 홀라, 홀로 있는 공간이고, 이 나머지는 뭐라고? 자유를 투장하는 공간이잖아. 이해되세요? 네. 공간적 개념으로 나눌 때. 그러면 거리하고 집으로 이렇게 대비에 대해서 만들었으면 이게 시일 수밖에 없고, 이게 폐쇄된 공간, 안정되지만 폐쇄되고 정신이 메마른 공간, 시인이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됐어요?
음, 왜 집이라는 공간을 설정했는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이 시 자체는 뭐라고? 일상의 편안함하고 그리고 투생을 하고 뭔가 어, 고민을 해야 하고 하는 걸 뒤집어 봐도 고민을 지향하는, 어, 시인의 고뇌를 지향하는, 어, 세상에 대한 고민을 지향하는, 그러니까 바라보는 그런 입장에서 써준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왜 구름의 파수병이야? 이렇게 하면 구름이 뭐야? 구름이 뭐라고요? 내가 생각할 때는 시를 쓰고 싶은 마지막 잔재, 촉촉함, 물방울 씨알듯, 시의 씨알갱이들. 그러면 여기 집 안에 이 봉우리가 있는 거 알겠죠? 메마른 봉우리. 예? 이렇게 되면 파수병은 나 이거 지켜야죠. 안 지키면 난 진짜 존재가 다 없어지잖아. 다시 돌아갈 길도 없고. 이해돼서 이게 얼마나 간절하게 썼는지 시 자체가 좀 어렵네요. 됐죠?
네.
여기까지.